여러분 안녕하세요. 케이팝 쇼크 채널 김기자입니다. 갑자기 방탄소년단 진이 서울 시내에서 열린 결혼식장에 등장해서 참석한 모든 하객들을 놀라게 만들고 있습니다. 10월 11일 오후 서울 여의도에 위치한 한 호텔에서 최고 인기 여행 유튜버인 곽튜브의 결혼식이 열렸습니다. 이날 열린 곽튜브의 결혼식 사회는 전현무가 맡고 축가는 다비치가 부르는 등 수많은 셀럽들이 하객으로 참석을 하였습니다. 그런데 이날 열린 곽튜브의 결혼식 현장에 방탄소년단 진이 등장해서 모든 하객들을 놀라게 만들었습니다. 바로 넷플릭스 예능 기안장 대환장에서 방탄소년단 진과 곽튜브가 함께 출연한 인연으로 참석을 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. 방탄소년단 진이 배우 류현경과 포즈를 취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케이팝 쇼크 채널 김기자였습니다.